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뉴스 공장 10월 14일 월요일 모닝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전략에서 잠깐 코멘트를 드렸던 것처럼 금요일장 끝나고 주말에 뭐 100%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항상 보면 이제 우리가 그 뭐라 할까요? 세뇌 아니면 세뇌, 그리고 상승할 때 기쁨보다 하락할 때 그 고통이 더 우리 스스로에게 잔영이 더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어떤 변곡점의 가능성을 볼 때마다 어떤 선택을 진행을 좀 해야 되죠. 네, 선택을 할 때마다 고통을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은 이왕이면 없어요. 웬만하면 손이 잘 가지 않는 게 사실이기는 해요. 2년이라는 시간, 절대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당근질이란 당근질, 될 듯 하면서 안 되고, 될 듯 하면서 안 되고, 될 듯 하면서 안 되고, 그렇게 순간순간 우리가 그 양치기 소년처럼, 양치기 소녀처럼 속임을 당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 부분들을 지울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참 넌센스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가지가 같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내일부터 민주당의 대선 토론, 그리고 1차 합의 부분들이 진행이 됐습니다만은 일단 이것만으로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당연하죠. 어떻게 보면 이거 가지고 이 내용 때문에 계속 시장에서 그 상승 압력, 상승을 누르는 압력으로 작동을 했기 때문에 이 방아쇠 아니면 이 용수철 자체가 잠금 해제가 되면서 당연히 rebounding 부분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 봅니다. 오늘 외국인이 그렇기 때문에 뭐 이리저리 TSMC의 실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가지 삼성전자의 올해 첫 번째 7조 원대 영업이익 진입 부분들이 되다 보니까 삼성전자를 오늘 뭐 800억 정도, 그리고 삼성전자가 5만원 돌파를 했죠. 하는 사이에 3만원대에서 지금 5만원대까지 올라왔어요. 삼성전자의 상승 부분들이 되면서 삼성전자뿐만 움직인 게 아니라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 자동차 일부 종목군을 제외하고 전반적으로 뭐 2, 3% 대형주 라인이 고르게 반등 부분도 좀 했죠. 이제까지 몇 개월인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신용 그 물량 틀린 이후부터 상당히 뭐라 할까요?
신용이라는 내용 이후에 많이 몸이 가벼운 상태에서 작은 자극만 들어오냐 그냥 그대로 1% 이상의 반등 부분들이 진행되고, 대형주 라인들은 뭐 2에서 한 5% 정도 상승이 나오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준이라고 볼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그 당사자인 중국 같은 경우에도 1%대, 심천 1%, 상하이 종합지수 1%대 상승을 있으면서 우리나라하고 글로벌 전체적으로 이머징 마켓의 유동성, 단기 유동성 공급과 그다음 미중 무역 협상에 어떻게 보면 불안 심리인데, 저는 이런 얘기를 좀 드렸죠. 미국 대선 레이스가 이제 서서히 워밍업이 되면서 반전 드라마인데 이제까지는 뭐라 할까요? 분위기, 드라마 분위기, 영화의 분위기를 설명하는 이런 조연과 그 다음에 그 스토리를 설명하는 라인이었다면 이제 이 해결 구도의 반전 드라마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합의 관련된 내용도 뭐 추가적으로 문서라든지 이런 내용들 통해 가지고 다음 달에 있을 APEC 이쪽 통해서 아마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 퍼포먼스죠. 퍼포먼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굳이 지금 이제 미국의 대선 레이스가 시작되는데 지금 무조건 터뜨릴 필요 없어요. 연말 그 소비 시즌, 다음 달에 이제 본격적으로 소비 시즌이 이제 개막이 되죠. 광군절부터 해가지고 이 시점에서 미국과 중국 서로 원하는 패를 하나하나씩 만들어준 그림 부분들 만들어서 절대 손해나지 않을 거라고 싶습니다. 왜? 중국 입장에서는 지금 홍콩이 아킬레스건이고, 홍콩은 지금 우리가 우려했던 방향대로 계속 가고 있죠. 근데 전에는 미국도 약간 눈을 부릅떴다면 눈을 약간 질끈 감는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고, 미국 입장에서도 보면 트럼프 탄핵이라는 내용, 그리고 4, 4분기 이제 본격적인 실적 시즌을 앞두고, 그리고 미국 대선 레이스 민주당의 TV 토론, 엘리자베스 워런의 본격 부상에 따라서 시나리오가 또 계속 바뀌지 않을까 좀 싶어요. 그 와중에 어디가 좀 많이 다치고 있나요? Crude 쪽 많이 다치고 있죠. 이건 묵인이에요, 묵인. 뭐 터키 경제 박살내겠다 말하는데 쓸데없는 얘기고, 그런 와중에 그 틈새 시장에 누가 지금 확장 길로 있냐면, 자, 사우디아라비아의 푸틴이 방문합니다. 12년 만에 방문을 한대요. 최근에 우리가 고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중동 지역, 아랍 대 이스라엘 대결 구도 측면에서 사우디아라비아라든지 아랍권하고 이스라엘의 화해 가능성이 상당히 부각되고 있죠. 물론 그 이면에는 이란을 견제를 하기 위한 그런 수단인데, 그 틈새에 누가 지금 확장을 하고 있냐면 시리아. 이번에 쿠르드족도 보면 시리아에게, 러시아에게 도움 요청 부분도 좀 했죠. 전에는 그 미국이 쿠르드족을 토사구팽을 하면서 긴장감을 계속 만들고 있어요. 그런 사이에 저렇게 하다가 무기 팔아먹겠죠. 계속 무기는 판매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무기 판매 많이 획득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죠. 무기 많이 팔아먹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러시아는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을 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입김, 아니 그 러시아의 입김이 상당히 좀 확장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근데 미국 입장에서도 이 모습 자체가 그렇게 뭐 나쁜 모습은 아니에요. 무기 많이 팔아먹고 나중에 얼마든지 또 다른 수단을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아무튼 우리가 이제 보는 포인트 부분들은 대선 레이스가 진입이 좀 됐고, 1차 무역 합의 부분들에서 뭐 사인까지 들어가지 않았어요. 사인은 나중에 퍼포먼스로 남겨놓지 않을까. 물론 이제 나중에 또 코멘트를 하겠습니다만은 4, 4분기는 이왕이면 굳이 시끄럽게 만들 이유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APEC 다음 달에 퍼포먼스로 조금 좀 숙성시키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그 사이에 이제까지 미중 무역협상이 불암신이 불확실성으로 시장을 울렸던 여러 종목군들이 툭툭 치면서 올라오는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죠. 삼성전자가 가장 먼저 치고 올라오고 있고, 종합지수도 이제 2100 돌파까지 30포인트대 진입 부분들이 좀 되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전고점 돌파의 변수를 하나 우리가 체크를 한다고 하면, 이번 주에 하나를 꼽는다 하면 브렉시트입니다. 브렉시트는 이번 주 EU 정상회의에서 아직 가부 부분들은 안 나왔고, 오늘 뭐 여왕이 뭐 특별 담화를 한다 하는데, 시장의 컨센서스는 이번에 브렉시트 관련된 내용 자체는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요. 서로 요구하는 부분하고 한 단계 한 단계 지금 양보하는 그런 모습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변수를 굳이 찾는다고 하면 브렉시트 정도 이번 주에 체크해보고, 이건 추가적으로 코멘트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이번에 그 영변 플러스 알파 요구하면서 석탄 섬유 제재 해제를 제안을 했답니다. 근데 제재 해제가 임시적이에요. 날강도 같아요. 가끔 저런 내용들 보면 쿠르드족 팽하는 것도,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하고 딜이나 이스라엘 관련된 힘에 철저하게 힘의 논리입니다. 영변 플러스 알파를 하면서 석탄 섬유 일시적인 제재, 거의 뭐 날강도 수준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저기도 보면 그 뭐라고 할까요? 미중처럼 우리가 1차 합의 부분들이 진행됐습니다. 그 전에 계속 그 어떤 분위기였나요? 협상이 결렬이 될 것 같은 분위기가 계속 팽팽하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계속 이런 뉴스 플로우 부분들을 체크를 하다 보면 소음이 너무 많아요. 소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중간에 우리가 지칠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연관돼서 종목까지 top-down 방식 부분들을 걸러져 가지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도 조금씩 잘 움직이면 그 희망의 끈 자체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버틸 수가 있는데, 뭐 2년의 시간 동안 그 다음에 막막했던 약간 뭡니까, 공중에 붕 떠 있는 느낌 부분들 만들다 보니까 웬만한 강심장이 아니고는 쉽게 그걸 넘어가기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향성이라고 항상 말씀드렸죠. 방향은 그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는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협상 카드를 계속 딜하고 있는 모습, 제2의 미중 그 협상의 그 선례로 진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오늘 삼성전자를 800억 정도, 삼성전자 실적 7.7조 원, 그러면서 지금 코스닥 중형주 라인까지 같이 움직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 달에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법안 통과 부분들이 예정이 좀 돼 있습니다. 상당히 우리나라도 보면 시끄럽고 소음이 너무 많아요. 많긴 하는데 우리가 이번에 이제 유동성, 이제까지 금리를 인상을 진행을 했다가 금리 인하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금리 인상에서 인하로 전환이 되고, 전환이 되는 시점에서도 기본적으로 미중 무역협상의 딜이 계속 불확실성으로 남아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박스권에 갇혀 있는 모습에서 이제 그 눌렀던 압력들이 하나하나씩 조금 조금씩 해결이 되다 보니까 개별 종목군들에 대한 중형주도 이제 조금씩 움직여요. 어떻게 보면 100m, 한 50m 단거리 뛰기가 아니라 최소한 10km에서 하프 마라톤 정도의 호흡 부분들을 계속 가지고 가실 필요가 있다는 측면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가 항상 믿을 것은 유동성이에요. 시장에 깔린 어마어마한 유동성 자체가 지금은 뭔가 불안하니까 뭔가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지고 있으려고 그래요, 일단은. 근데 이 분위기 자체가 조금씩 해결이 되면 이 손에 쥐어주고 있던 현금이 시장으로 나올 겁니다. 나왔을 때 나오는 가속도가 뭐 유통속도라든지 통화승수 자체가 가속화 됐을 때 종목권의 상승은 더 강하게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 부분들에 대한 흐름이 밑에 깔려 있지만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단지 우리가 기대하는 것 조금 빨리 올라서 빨리 치고 올라가면 좋겠는데 그게 늦게 움직이다 보니까 여러분 스스로 지치실 필요는 없어요. 그 지치지 않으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바뀌고 있죠. 넷마블이 코웨이, 웅진코웨이 인수, 그 다음에 쿠팡 사례 부분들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그 빨간 깃발법 관련된 부분들 자주 종종 얘기를 드리곤 하죠. 넷마블이 게임 회사가 웅진코웨이를, 이거 우리가 기존의 사고방식으로는 전혀 그림이 매치가 안 되는 그림들이 하나씩 그려지고 있어요. 그만큼 산업이 바뀌고 있다는 흐름 부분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새로운 2라운드 삼성전자 5만원 돌파, 전고점까지 30포인트 정도 남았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조금 더 늦게 이왕이면 시장 속도는 빨리빨리 치고 나오면 좋겠습니다만 시장의 방향 자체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5만원 돌파가 새로운 2라운드의 시작 포인트, 그 선봉에 설 수 있는 가능성을 살짝 열어두시면서 10월 14일 이슈맨의 뉴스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